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조금 무겁지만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왜 우울할까? 한 번쯤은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 있으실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하지? 다 가진 것 같은데 왜 허전하지? 혹은 가까운 친구나 가족이 이유 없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대체 왜 그런 걸까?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사실 우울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뇌, 호르몬, 유전, 환경, 심리를 복잡하게 얽힌 결과물이죠. 오늘은 이 복잡한 우울이라는 감정의 뿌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기분이 안 좋다는 차원이 아닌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성과도 밀접하게 연관된 이야기입니다. 1. 우울은 뇌에서 시작된다. 우리 뇌에는 기분을 조절하는 신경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이죠. 이 세 가지는 뇌의 화학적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균형이 무너지면 아무 이유 없이 슬프고 무기력해집니다. 특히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식욕, 수면, 기분에 영향을 주며 도파민은 의욕과 쾌감에 관련됩니다. 쉽게 말해 세로토닌이 낮으면 기분이 가라앉고 도파민이 낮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노르에피네프린이 낮으면 스트레스를 견디기 어려워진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생화학적 문제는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우울증을 앓는 사람의 가족 중에도 유사한 증상을 겪는 경우가 더 흔합니다. 2. 환경도 무시할 수 없다. 하지만 뇌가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 특히 어린 시절의 경험은 우울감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에게 정서적 지지를 충분히 받지 못하거나 반복적인 비난과 통제를 경험한 사람은 자존감이 낮고 내면에 깊은 공허함을 품게 됩니다. 또한 직장 내 과도한 스트레스, 경제적 불안정, 인간관계의 갈등 등은 뇌의 만성적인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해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SNS도 큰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죠. 온라인상에서 다른 사람들의 좋은 순간만을 보다 보면 자신은 뒤처진 것 같고 외롭고 초라해지기 쉽습니다. 심지어 청소년의 우울증 비율이 급격히 증가한 배경에는 SNS 사용 증가가 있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3. 우울은 진화의 산물일까? 흥미로운 건 우울이 생존에 유리했을 수도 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고대 인류가 집단 내에서 배제되거나 실패를 경험했을 때 자신을 돌아보고 조심스러운 행동을 하게 만드는 감정이 바로 우울이었습니다. 즉, 무리에서 쫓겨나지 않기 위해 행동을 수정하는 일종의 경고등 역할을 한 셈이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울은 나쁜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적응하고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감정이 장기화될 때입니다. 현대 사회에선 생존과 연결되지 않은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우울감이 만성화되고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죠. 4. 우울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다. 우울증은 단지 마음이 약한 사람이 겪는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이 강하고 남에게 민폐 끼치기 싫어하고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일수록 우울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성인 인구의 약 15%는 일생에 한 번 이상 우울증을 경험하며 자살률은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이 나만 이런가? 참으면 괜찮아지겠지라며 도움을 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울은 혼자만의 힘으로 벗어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의학적 치료와 심리적 지지가 반드시 필요한 질환입니다. 5. 그렇다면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우울은 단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회복은 가능합니다. 첫걸음은 인정입니다. 나는 요즘 힘들다. 내가 나약한 게 아니라 그만큼 지쳤던 거구나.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심리상담, 정신과 진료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에도 감기처럼 치료가 필요할 수 있거든요. 또한 일상 속에서 우울감을 줄일 수 있는 작은 실천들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햇볕을 쬐며 산책하기, 친구와 따뜻한 대화 나누기, SNS 사용 줄이기, 감사일기 쓰기, 꾸준한 운동. 특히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증가시키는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6. 마지막으로 우리는 누구나 힘든 시기를 겪습니다. 감정의 파도는 오르락내리락하고 때론 깊은 수면처럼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버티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지금 우울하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 자신을 돌봐야 할 시간이 왔구나. 그 한마디로도 회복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지금 힘든 누군가에게 작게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우울은 이겨내야 하는 감정이 아니라 함께 건너가야 할 강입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혼자가 아닙니다.